안녕하세요. 품질 읽어주는 여자 뉴정군입니다. 오늘 MSA 측정 시스템 분석 사 강차 촬영하러 들어왔고요. 아, 이거 지금 세 번째 촬영하는 건데 이 부분이 저도 좀 자신이 없기도 하고 해서 여러 번 망쳤어요. 그래서 오늘 세 번째 촬영하는데 오늘은 부디 녹화를 완료하고 유튜브에 업로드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난번 분산 분석법으로 이용해가지고 이제 어, MSA Gage 알앤알을 돌린 것까지 했고, 거기에 이제 창에 나오는 결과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 이제 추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Minitab을 돌린 화면이고, 지금은 이거는 최근엔 뭐 한국판, 한글판도 있고 지금 굉장히 오래된 자료라서 정확하, 이제 정확하게 그거랑 동일한 화면은 아닐 테지만 그래도 어, 어차피 그 담고 있는 내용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분산 분석법으로 어, 그 이제 Minitab을 돌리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Minitab으로 MSA Gage 알앤알을 돌리면 이제 그 세션 창에 이런 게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total Gage 알앤알에 repeatability랑 reproducibility가 있어요. repeatability는 반복성이라고 했죠. reproducibility는 재현성이라고 했어요. 반복성은 어, 측정 기기를 계속 여러 번 측정했을 때 나는 그, 그, 뭐라고 하지? 어, 그 편차. 그리고 어, reproducibility는 어, 여러 사람, 그러니까 사람 간의 차이를 나타내는 이제 지수잖아요. 그래서 이 variation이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contribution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total 칠 점 칠육 중에 repeatability가 삼 점 삼구, reproducibility가 사 점 삼칠을 차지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걸로써 이제 백분위 단위 백분위 단위로 얼마나 기여하는지를 알 수 있겠죠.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은 reproducibility가 좀 커요, repeatability보다. 그러면은 이제 사람 만약에 여기 큰 차이는 없지만 만약에 먼저 어떤 걸 먼저 그러면 우리가 개선해야겠느냐라고 의사결정을 할 때 이걸 보고서 아, 사람 간의 편차를 먼저 줄여야겠구나, 이게 더 크니까 라고 이제 어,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밑에는 이제 변동에 대한 이제 이게 나오는데 study variance랑 tolerance가 있어요. 이제 변동을 측정할 때 study variance는 우리가 측정했던 뭐 열 개면 열 개, 열 개의 샘플 그걸 가지고서 거기서 관찰된 것만 가지고서 variance를 계산한 거라고 하면 이 tolerance는 어 우리가 이 Gage 알앤알 처음에 스터디할 때 그 규격을 넣어줘요. 규격 한 개를 뭐 팔에서 십 뭐 십에서 이십 이런 식으로 넣어줘요. 그럼 그 규격 한 개를 전체 이제 그 범위를 보고서 거기에서 다시 계산해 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뭐 대체적으로 이게 좀 잘 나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이를 이제 study variance 뭐 아니면은 이제 tolerance 이렇게 나눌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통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경우는 tolerance를 많이 써요. 그래서 잘 나오거든요. 근데 tolerance를 쓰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여기서 어떻게 의사결정하는지가 나오는데 그건 뒤에서 다시 어, 어디 있지? 여기서 페이지에서 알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걸 가지고 의사결정을 한다. 이 tolerance로 뭐 이 정도로 얘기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 보면은 구별되는 범주의 수라고 number of distinct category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나중에 이제 의사결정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이걸 지수를 가지고서 이게 그러면 이 게이지를 이 측정 시스템을 그냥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지 아니면 개선이 필요한지 아니면 갖다 버려야 되는 쓰레기인지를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그걸로 지금 측정 시스템을 사실은 평가하는 거예요. Gage 알앤알로. 그래서 굉장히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통계적으로 검증된 tool이고 어, 우리가 모든 회사에서 측정 시스템을 어, 세계 공통적으로 네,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산 분석의 결과에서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것들이 각각 무엇을 의미하고 있느냐, 뭐 교호작용이 있느냐 없느냐를 이걸 가지고서 판단할 수 있는데 최근 버전들은 다 summary report가 나와요. 그래서 굳이 이게 뭘 의미하는지 몰라도 summary report에 이거는 교호작용이 뭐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한글로 다 안내가 되거든요. 많이 좋아졌어요, 버전들이. 근데 옛날만 해도 그런 summary report가 안 나왔기 때문에 각각이 의미하는 거에서 자기가 개별로 다 해석을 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뭐 이게 뭐 의미하는 게 뭐고, 그래서 뭐 이거 P, p-value를 때문에 p-value로 의해서 뭐 이게 교호작용이 있다 없다 판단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나오는 버전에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알아두면은 뭐 좋다. 그래서 p-value가 영 지금 이십오자, 이십오로 설정을 처음에 이게 스터디를 설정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이오보다 이제 작으면 이게 교호작용이 유의하다고 판단한다고 한, 하거든요. 그래서 영 점 영이오가 작은 거를 유, 교호작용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산 분석법, ANOVA, 어, 예, 이, 그리고 이제 그래프 해석을 할 수 있는데, 그래프 여섯 개 그래프 옛날 버전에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 어떻게 보는지 각각 이제, 음, 알고 있으면 좋다 이거죠.
첫 번째 component of variation이네요. 이건 단순히 막대 그래프로 보여줘요. 전체 Gage R&R 변동, 그리고 여기 repeatability, reproducibility, part to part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이상하죠. repeatability가 엄청 전체 변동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 반복성이 너무너무 안 나오는 이런 이상한 그래프네요. 뭐 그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R chart by operator예요. R 차트가 range잖아요. Range가 operator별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range가 이 뭐 만약에 repeatability를 뭐 세 번 반복을 했다. 그러면 세 번 반복된 range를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문제가 있는지, 일 번 operator가 문제가 있는지 이 번 operator가 문제인지 혹은 어떤 샘플에 어, repeatability가 안 좋았는지 여기를 보고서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삼 번이 X bar R chart by operator예요. 그래서 각각의 샘플들의 그냥 X bar X바를 보여주는 평균 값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트렌드가 비슷해야겠죠? 두 개 일 번이랑 이 번 operator가. 근데 트렌드가 비슷하지 않으면 어, 중구난방으로 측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겠죠? 그리고 사 번이 지금 뭐였죠? 파트별 데이터 거네요. 각 샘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쭉 파트별로 이제 반복성하고 두 operator가 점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요. 오 번 값이 operator별 이제 이 아, plot plot 어, 수로 굴려진 거잖아요. 그래서 box plot으로. 그래서 이걸 보고서 평균값, median 값 이렇게 얼마 범위 이런 것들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 operator 곱하기 파트의 교호작용 interaction을 알려주는 이런 교호 효과를 보여주는 그래프, 이렇게 총 여섯 가지 그래프로 전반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시각적으로. 자, 가장 중요한 알앤알 평가 기준 및 조치 방법. 모든 사람이 Gauge 알앤알의 tolerance랑 이것만 봐요. Gauge 알앤알 어, 이것만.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냥 이제 다 하죠. 근데 그 내용들은 아무도 이제 관심이 없죠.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이제 삼 강, 사 강의 내용들이 사실은 그걸 접근하는 이제 어, 일 단계부터 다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근데 사실 고객사에서 제출할 때 이것만 알고 있었다고 해서 문제가 되진 않죠. 근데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문제가 생기겠죠. 음, 평. 아, Gauge 알앤 적용 시 여기까지 있죠. 알앤알 평가 기준 및 조치 방법입니다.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는 acceptable, 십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인 경우 marginal, 삼십 퍼센트가 넘는 경우 not acceptable 이렇게 단순하게 평가하는 표예요. 그래서 뭐, 뭐 고객사별로 이건 요구사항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측정 기기별로 요구사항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무조건적으로 따른다라기보다는 그냥 이러한 어, 그냥 컨셉이다라고 수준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모든 이제 측정기기들이 굉장히 뭐 산업 분야도 다양하고 해가지고 무조건 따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조치 방법은 만약에 반복성이 재현성보다 더 크게끔 나온다. 반복성이 안 좋다는 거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계측기의 보전이 필요하고 더 엄격하게 설계된 계측기의 사용을 하는 것을 조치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재현성이 더 크게 나올 경우 이제 검사 원간의 검사 방법 표준화하면 됩니다. 이건 굉장히 직관적이고 단순한 어, 조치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Gage 알앤알을 하는 목적도 이거고 어, 평가를 했으면 그 다음에 조치를 취해야겠죠. 평가하는 이유는 조, 음, 개선하기 위한 거잖아요. 제가 첫 번째 이제 강의하면서 항상 어, 강조하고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If you can measure it, you can improve it. 그래서 measure하는 목적은 결국 improve 하기 위한 것이다. 어, 저는 궁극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mprove 어떻게 할 건지 Gage 알앤알 끝나면 그게 땡, 물론 막, 막 이 퍼센트 막 이렇게 나와. 그러면 이거는 잠깐 잊고 있어도 되겠죠. 근데 평층가 했을 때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됐거나 삼십 퍼센트 넘는 경우는 반드시 조치 사항이 넘어가야겠죠. 그 조치를 안 하면 Gage 알앤알은 의미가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뭐 여러 가지 케이스들을 보면서 어떻게 할지를 생각하는 거네요. 이거는 자, 삼십오 퍼센트가 넘으면 이거는 못 쓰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공차 대비에는 아까 총변동 대비 study variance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그거거든요. 이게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인 거예요. Study variance가 되게 높아요. 공차는 낮아. 이거는 사용할 수 있어. 어. 자, 측정 시스템의 개선 대상인 단 하프 판정 업무에는 사용이 가능하대요. 반대인 경우가 있어요. 공차에서는 넘어. 이건 사용을 못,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이건 study variance 오케이야. 측정 시스템은 유용하대요. 단 검사 하부 정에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검사 하부 판정을 나타내는 건 스펙이 들어가는 어, tolerance 알앤알이 중요한 거예요. 스펙이랑 관련된 거. 그래서 하부 판정이 어떻게 이용될 수 있느냐. 이거의 기준은 이제 이 평가 기준을 따른다. 구별되는 범죄수 아까 나왔죠. 이것도 tolerance 그거랑 이제 병행하여서 사용하는데 이제 어 보시면 사 번 이것도 기준이 판단 기준이 있어요. 영에서 일은 적용 불가, 이에서 사는 조건부 accept, 엔씨디가 오 이상은 나와야 accept, acceptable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어, 두 가지 병행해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뭐 신호 대 잡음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 전체 표준 편차에 대해서 어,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Gauge 알앤알 적용 시 주의사항.
블라인드 측정으로 평가해야 된다. 제가 이거 처음에 계속 설명했죠. 블라인드 측정이란 평가자가 측정 시스템을 평가하기 위해서 자신이 어떤 제품을 측정한다는 걸 모르는 것을 이야기해야 하며 또한 두 번째 측정자는 첫 번째 측정자의 측정값을 미리 알지 못하게 해야 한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통 어떻게 하냐. 샘플을 다 나누죠. 그러니까 파괴일 때 비파괴일 때 좀 달라요. 비파괴인 경우에는 그 같은 샘플을 다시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어 뭐 이제 첫 번째 한 사람이 다 하고 나서 그다음에 두 번째 사람이 해야겠지만 파괴 시험인 경우는 뭐 우리가 뭐 nested로 한다, 그건 중요하지 않고 그러면 샘플을 다 이렇게 쪼개서 미리 샘플링을 다른 어떤 어, specimen을 만들어 놓는다거나 해가지고 여러 개로 해가지고 labeling을 다 미리 해놔야 돼요. 그때 randomize 해가지고 음, 그때 자세히 앞에 부분에 어떻게 준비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무조건 블라인드로 해야 됩니다. 블라인드 안 하면 의미 없습니다. 자, 몇 명의 평가자가 몇 번 반복할 것인지 결정합니다. 제품의 중요성과 통계적 특성에 따라 시료수와 반복수는 다르게 정할 수 있으나 최소 열 개의 부품에 대해서 두 사람 이상이 두 번 이상 반복해야지 통계적으로 가치가 있습니다. 자, 최소 열 개 부품에 하는 거는 쉽죠. 그 사람들이 다 최소만 어, 선택하니까 다 열 개 이상은 잘 안 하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 개만 해도 오케이, 충분해요 라고 세, 어, 저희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두 사람 이상인데 이거는 그냥 고객사 제출하려고 두 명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왕 하는 거 실제로 그 검사 검사 결과를 내는 사람, 모든 검사원들이 참여하도록 하는 게 바람직하겠죠? 샘플은 공정 중에 채취해야 되면 전공정 상태를 나타냈어요. 샘플을 공정 중에 채취하라는 건 말해 뭐냐면 샘플을 따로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실험실에서. 무조건 공정 중에 양산 중인 제품으로 채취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 공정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이것 때문에 Gage R&R 너무 잘 안 나와. Study variance가 너무 작게 나오는 거지. 왜냐면 같은 lot에서 샘플링을 해버리니까. 음, 분명히 다른 lot이어야 되고요. 전 공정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는 우리 공장에서 실제로 삼 시그마 내에 여러 개 분포할 거 아니에요. 그거를 다 포함할 수 있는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한 충분한 part to part variation 포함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고려하지 않으면 정말 값이 안 나와요. 이거 뭐 전공정의 상태에서 실제로 부적합이 났으면 그 부적합인 샘플 lot까지 반드시 포함하게 해야 잘 나와요. 이건 팁입니다. 자, 사 번 평가자는 계측기를 일상적으로 다루는 작업자 중에 선택하시 좋으나 반드시 Gauge 알앤알을 실시한 사람이 향후 공정 능력 지수의 대조 데이터를 측정해야 한다. 그쵸?
아, 지금 촬영 중에 자꾸 어, 가족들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 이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중요한 마지막 페이지에 있으면 안 되는데 맨 앞에 페이지를 빼야 되나? 하여튼 제가 Minitab을 삼십 일짜리를 다운을 받았거든요. 어. 이제 체험판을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검색을 하신 다음에 Minitab으로 들어가서 뭐 자기 아이디, 그 이메일 주소 넣고 하면 체험판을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것저것 눌러보시고요. 거- 결국에는 소프트웨어는 많이 사용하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것저것 돌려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자기만의 노하우를 어, 쌓으시는 거예요. 요새 유튜브 들어가면은 검색만 잘하면 어, 어, 야, 어, 이렇게 뜨네? 아, 처음 하는 거라서 그래요. 어, 검색만 잘하면 얼마든지 그 유튜브에서 알려주는 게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어, 모르겠다. 지금 등록하지 않고 계속 해볼까? 그러니까 어, 제품키 및 평가품 사용. 음, 열기 컨트롤 O 새 프로젝트. 아, 열기가 아니라 새 프로젝트 해야겠지. 어, 새로 된 Minitab은 평가판인가 보네. 음, 지금 Gage 알앤알이 어디 있을까요? 품질 도구에 있었나? 진짜 오래돼가지고 여기 있네요. 와, 저희 어, 보통 내포 확장 이런 거 많이 쓰시는데 교차 연구를 보통 많이 crossed로 쓰시고요. Nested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파괴 분석, 주로 교차 연구로 많이 쓰시는 거예요. 자, 워크시트 생성은 어, 검사원들한테 랜덤으로 이제 줄 워크시트를 처음 생성을 하고 이 워크시트에 데이터를 다 채운 다음에 나중에 교차 연구를 돌리시면 됩니다. 어, 기회가 있으면 제가 이걸 돌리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선은 오늘 강의는 십칠 분이 넘어가는 관계로 여기서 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